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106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이 말씀은 저희가 많이 들어왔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의 구원주로 이 땅에 육체로 아기 예수로 오셨고 백성의 죄를, 자신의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으셨으며 3일 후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자신의 제자들에게 보이신 후 승천하신 일까지의 이야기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그 중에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외에 사복음서에 공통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가 오늘 이 오병이어의 이적입니다. 그 말은 곧 이 이적이 사복음서에 의해서 전해질 만큼 중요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겠죠. 이 사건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여러 말씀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성탄절은 이미 우리가 지나갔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관한 의미를 좀 더 깊이 묵상해 보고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신앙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이 오병이어의 이적 앞에는 12 제자의 파송 이야기가 먼저 나옵니다. 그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9장 1절부터 12 제자의 파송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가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몹시 당황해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을 분명히 자신이 죽였는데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즉 예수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사람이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이 그 이야기를 듣고 분명히 자기 손으로 헤롯을 죽였는데도 그가 헤롯이 자신이 분명히 자신의 손으로 요한을 죽였는데도 예수님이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몹시 당황해하고 또 놀랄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분봉왕 헤롯이 도대체 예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고 싶어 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헤롯은 우리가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그 헤롯은 아닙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분봉왕 헤롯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고 싶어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이 이야기가 있은 후에, 즉 12 제자를 파송한 사건과 그리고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궁금해했다는 이야기 뒤에 곧바로 이어서 이 오병이어의 이적 이야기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오병이어의 이야기 속에서 누가가 그리고자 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앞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토대로 해서 봤을 때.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신앙 고백이 바로 이어지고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동시에 예수님이 직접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첫 번째 예고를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신의 죽음이 가까이 오고 있음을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한눈에 이것이 다 들어오지 않겠지만 결국 이것이 말하는 것은 오병이어의 이적이 단지 하나의 놀라운 이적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내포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차츰차츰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12 제자의 파송이 있었고 헤롯이 예수가 누구인가 궁금해했고 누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설명하고자 했었다는 의도가 있었다는 것이고 그 뒤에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 있었고 그 뒤에 예수님은 자신이 죽을 것을 예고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큰 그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속에서 한번 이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오늘 말씀 9장 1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고 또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 내용과 유사한 내용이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아시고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드시는 장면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 이하와 마태복음 26장 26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거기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주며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 앞에서 읽은 이 오병이어의 이적에서 떡을 나누어 주시기 전에 하셨던 이 말씀과 거의 같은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하시는 말씀이 이미 그 이전에 오병이어의 이적의 현장에서 하시던 말씀과 같은 단어들을 사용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물론 어떤 학자들은 당시의 식기도와 식습관에 따른 이 단어의 사용일 뿐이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전체 내용의 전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본 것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을 파송하셔서 선교 훈련을 보내시고 돌아온 그들의 대표격인 베드로에게 신앙의 고백을 들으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었죠. 그리고 이 고백이 있고 난 다음에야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은 주님의 지상 사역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한정되었음을 말해주는 첫 신호였습니다. 즉 오병이어의 이적은 제자 파송과 자신의 죽음에 대한 예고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일 속에서 그분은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어 먹게 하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 일은 나중에 만찬 자리에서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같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아까 읽었던 마태복음 26장 26절 이하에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처럼 오병이어와 이 성찬 제정의 이 두 이야기에서 사용되던 단어의 의미는 단순히 당시의 식기도와 식습관에 사용되던 단어라는 의미를 넘어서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오병이어의 이적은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해 자신을 대속물로 주게 될 것을 상징하고 또한 성찬을 예표하기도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며, 또 그 또 다른 어떤 근거 구절로 근거로 요한복음에서의 오병이어의 이적을 들 수 있습니다. 먼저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파송을 받았다가 돌아오자 그들이 쉴 수 있도록 예수님이 그들을 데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그것을 빈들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서 이 이야기를 또 똑같이 다루고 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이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파송을 받고 돌아오자 그들을 데리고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식사하실 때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께서 떡을 떼서 나눠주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마태복음에서는 그 장소를 빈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이 이야기를 다룰 때 요한복음 14장에 가서는 이 이야기가 나온 후에 이어지는 이 내용이 요한복음 6장 14절에서는 무리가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이적을 보고 신명기 말씀을 떠올립니다. 요한복음 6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함께 보셔야 할 내용이기에 신약성경 153페이지, 153, 153페이지, 또 주보에도 있습니다. 신약성경 153페이지 요한복음 6장에 가보겠습니다. 거기 보면 14절에 무리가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걸 보고 신명기 말씀을 떠올립니다. 그러면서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이것은 신명기 8장에 있는 내용이 이 내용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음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애타게 찾아왔는데 이제 그 이야기는 22절부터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6장 22절이요. 그 이튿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애타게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어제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들을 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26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날에는 분명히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먹을 것을 친히 주셨는데 그들의 원대로 넘치게 주셨다고 요한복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역시 그 먹을 것을 먹었던 사람들 모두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 먹을 것을 먹었던 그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하는 모습이 어제와는 전혀 다른 것이죠. 너희들이 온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그날 배불러서 왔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군중이 크게 바뀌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가 표적을 보고 온 것이 아니라 배가 불러서 왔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그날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란 뜻이죠. 적어도 상당수는 어제 있었던 사람들이 다시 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분명 6장 14절에서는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그렇게 말을 했는데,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표적을 보고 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너희들이 표적을 보고 온 것이 아니라 배가 불러서 온 까닭이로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예수님의 대답이 계속 이어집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의 의미인즉슨, 이들의 말인즉슨 우리가 어제 주님의 그 놀라운, 놀라운 표적을 보았습니다. 그게 표적이 아니었습니까? 그럼 우리가 당신을 믿도록 보여주실 표적이 도대체 뭐란 말입니까? 성경에 기록되기를 우리 조상들은 그 험한 광야에서도 하늘에서 주신 만나를 먹었습니다. 어제 우리에게 보여준 그 표적이 그게 아니면 뭡니까? 만약 그게 아니라면 도대체 우리에게 보여주실 표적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풀어 말하자면 이런 의미인 거죠, 지금. 그러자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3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러자 무리가 다시 요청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역시나 그들에게는 이 떡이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즉 그들에게 있어서 표적은 이 떡을 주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러자 주님이 대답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제 이 문제를 찬찬히 되짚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분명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수많은 사람을 먹이신 그 표적을 보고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가 오셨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그 표적을 보고 온 것이 아니라 배를 채웠기 때문에 다시 찾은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러자 그들이 모세를 들고 나와서 모세가 광야에서 한 일이 그것이 아닙니까? 우리는 당신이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을 한 것이죠. 그러자 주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다. 모세가 아닌 내 아버지께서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신다. 이것을 비교해서 표현하자면 모세가, 제가 행동으로 표현해 볼게요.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대비가 대조가 어떻게 되냐면 모세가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참떡을 주시나니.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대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대조하실 때 떡과 참떡인 자신을 대조하시지 모세와 자신을 대조하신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말씀 속에서는 이 사람들이 요구했던 건 모세가 보여줬던 그 표적, 즉 우리는 모세가 한 것 같이 이런 것들을 행하는 그 메시아를 소망합니다 라는 것이었는데 예수님은 자신을 나타내실 때 모세와 대조하지 않으시고 떡과 하늘에서 내렸던 그 만나와 자신, 참떡이 되는 생명의 떡인 자신을 지금 대조해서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6장 48절에 이하에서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구출해냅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땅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해냅니다. 구원해내십니다. 애굽이 이스라엘을 종으로 부렸듯이 죄와 사망이 이스라엘을 종처럼 부리십니다. 예수님은 모세가 애굽에서 그들을 종노릇할 때 인도해 내듯이 예수님은 죄와 사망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해 내십니다. 모세는 이런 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이런 점에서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 곧 오실 자의 표상으로서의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와 결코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그 자신이 생명이 될 수 없고 영생을 줄 수도 없으며 스스로 영생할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자신이 생명이시고 영생을 주시고 또한 스스로 영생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그 일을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렇기에 모세와 같은 초월을 발휘해서, 초월적 능력을 발휘해서 이스라엘을 종되었던 애굽으로부터 구원하듯이 로마의 압제와 주변국의 억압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이스라엘은 기대하게 되었던 것이죠. 본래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꺼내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죠. 시내산에서요. 너희가 내 율법을 지켜 행하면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율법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는 것이었죠. 광야 내내 이 싸움을 하다가 1세대가 광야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모두 패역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신 이유와 목적을 다 잃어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이 애굽에서 구해냈을 뿐만 아니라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오신 것이 그 사역의 주된 목적이었죠. 그리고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왔다고 모여들었습니다. 똑같은 일을, 예전에 했던 일을 이 지금 유대인들은 반복하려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의 죄와 사망으로부터 그들을 꺼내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말이죠. 그들의 관심은 온통 애굽 당시에 그들의 이 노동과 고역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바랬던 것처럼 온통 현실적인 관심에만, 이 문제에만 집착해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를 그들 스스로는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뿐이라고 믿고 왕으로 세우고자 했던 유대인들에 대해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 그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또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6장 뒤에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분명 그날 오병이어의 표적을 본 사람들 중에서도 그 의미는 깨닫지 못한 채 그저 배만 채우고 돌아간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그 배를 채워줄 분을 찾아 멀리서부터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만나와 관련한 신명기의 말씀과 이 말씀을 사탄의 시험에 대응해서 대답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8장 2절에 나와 말씀하시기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즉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다고 했지만 이 만나가 우리가 마냥 풍성했던 것처럼 이해하지 않아야 될 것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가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이라고 말하는 것을 통해서 이 만나가 의미했던 것은 만나가 가리키는 것을 알게 하고자 하는 것이었지 만나로 하나님께서 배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게 목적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만나로 채워주실 것이다라는 게 본질적인 목적이 아니고 그 만나가 가리키는 것, 그것이 너의 영적, 육적인 부분을 채우실 것이다 라는 게 원래 가르치고자 하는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만나의 이적이나 오병이어의 이적이나 모두 가리키는 것은 오직 그 생명의 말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참 생명의 떡이요 말씀이며 빛이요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도록 하는 그것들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분을 향하지는 못하고 그분이 주시는 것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그분이 주실 것입니다 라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모세와 같은 표적을 보여줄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유대인의 모습들과 우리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권세와 능력과 힘이 아니라 주님입니다. 주님 그분입니다. 그분이 권세고 능력이고 힘이시기에 그분이 나와 함께라면 나의 모든 연약함과 불완전함이 제한을 넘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내주시러 오신 것이지 자신의 능력을 빌려주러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을 소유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장 우리가 신명기가 아니라 10계명 첫째 계명 우리가 처음 우리 예배 시작할 때부터 들었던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소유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 앞에 두지 말라는 말이 소유였다는 뜻이었죠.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네가 나를 그렇게 소유하라는 뜻으로 주셨던 말씀을 확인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될 줄로 믿습니다가 아니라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라는 것이 우리 신앙의 가장 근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능력을 주기 위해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받는 것은 넘치는 떡보다 더 소중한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분의 살과 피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성탄절이 되면 그들만의 휴일을 즐깁니다. 정작 주인공이 없는 그들만의 공휴일을 즐깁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인공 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앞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즐거워합니다. 이 땅에 그분이 오지 않으셨다면 나 역시 그들만의 휴일을 즐기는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기 예수가 탄생했을 때 천사들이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양친 목자들에게 나타내서 전했던 말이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 6절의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분의 살과 피가 찢기고 나누어져 우리에게 주어진 평화이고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주신 것으로 나음을 입고 평화를 누린 것이 아니라 그분을 주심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누리게 된 화평이고 평안이고 기쁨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요청입니다. 바로 그분 자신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의 살과 피가 우리를 구원한 것처럼 오늘 사는 이 자리도 오직 그분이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지 그분 없는 도움의 손길만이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정신 차렸으니 나는 그분의 도움 없이 우리가 그분을 위해 잘해야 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그분을 필요로 하는 자들이 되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만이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는 그분께 이 오병이어와 같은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그분 자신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결코 그 요청과 간구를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그분을 찾고 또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이며 우리는 주님만 찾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분의 구하심, 도우심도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기도의 간구는 언제나 주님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그분을 찾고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원대로 더욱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갈수록 그분에게 매달리는 사람이 진실로 믿음의 성숙을 보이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이란 내가 수준이 높아져서 그분을 위해 무엇인가를 점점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인생에 그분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완전한 의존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는 더욱 더욱 어제보다 오늘 더욱 주님이 필요하고 내일은 더더욱 필요하며 내 인생에 죽는 그날까지 주님이 없어서는 내 삶은 아무것도 아닙니다라는 고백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빵을 취하는 자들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주님의 살과 피, 즉 주님 그분 자신을 소유하고 간구하는, 갈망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들의 원대로 그 떡을 양껏 채워주신 것처럼 누구는 떡을 먹고 양껏 먹어 배가 불렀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주님 자신으로 인해 양껏 채워진 그들의 원대로 주신 주님의 은혜로 인해 그것을 풍족히 누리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분이 주시는 생명을 소유하지 못한 채 떡으로만 자신의 원대로 배를 채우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직 그분의 살과 피를 원대로 먹고 마신 자의 그 증거가 우리 안에서 넘치며 세상 가운데서 증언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